첫인상은 네, 그 네 분 중에서는 최준호 씨? 네, 처음에는요. 네. 지금으로서는 오늘 밤에는 그 재열님이랑 더 뭔가 뭐가 많았어가지고 파트너가 그렇게 뭔가 되는 느낌이더라고요. 네, 조금 더 기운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이분이랑 한 번도 얘기를 못 해봤어요.
그죠.
아,
네.
<laughs>
진짜?
네.
아.
이렇게.
저는 계속 그 두 분이랑만 뭐가 돼가지고.
네. 내가 빠져드릴까?
<laughs> 아니에요.
네. 쉬셔도 돼요.
저 좀 이따가 좀 피곤할 것 같으면 씻고 먼저 자든가.
아, 지금 씻고 오셔도 되고.
네.
아, 근데 갑자기 호감이 이렇게 서로
아, 이렇게 되는구나.
뭐야.
그럴 수도 있겠네요.
잔인해.
잠깐만.
아, 잠깐, 잠깐.
네.
아,
아니, 그냥
밖에서
따로 불러냈어.
제가 느낀 게 얘기할게요.
네.
저도 괜찮지 않아요? 저도 괜찮지 않아요?
어머. 대박.
아, 이분은 그래 직진이야.
저도 괜찮지 않아요? 아니, 아닌가? 아, 제가 너무 직설적으로 얘기했나? 죄송해요. 오늘 또 다른 팀이었잖아요, 사실.
네.
그랬었으니까. 근데 진짜, 아니, 다른 궁금한 분이 계시면은, 예.
네.
계세요?
아, 단도직입적으로.
아, 진짜, 나 이런 거 더 나은 것 같아, 사실. 1대1 데이트권이 있으면은 저한테 주실 수 있는지.
저랑요?
예.
뭐 다른 여자분들이랑도 이렇게 얘기해봤어요?
한 번도 없어요.
<laughs>
진짜, 진짜 어렵게 얘기하는 거야, 진짜. 예.
그래, 너 지금까지 뭐 단여자 좋아했잖아. 이 뜻이잖아. 어?
근데 당장 그 효정 씨 마음도 이해는 돼요. 그러니까 나 분명히 너한테 1등이 아니었잖아.
그렇지.
너에게 1등이 사라졌으니까 나에게 온 거잖아.
두 번 다시 실패하고 싶어 하지 않는 사람들이 결정하는 건데.
근데 저는 어쨌든 목표는 하나니까. 예.
<laughs> 그게 너무 오늘 그거 이후로 바뀐 것 같아가지고.
그렇죠. 네. 나 내일 다 설명드릴 자신 있어요. 난 솔직히 기회 놓치고 싶지 않아가지고. 예, 진짜. 아. 확률을 줄여 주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
네, 확률 줄일, 네.
네. 아, 또 생각해 보시고 힌트만 주세요.
네, 얼른 자요.
주무세요. 죄송해요, 진짜. 네. 아, 진짜. 졸리신 것 같은데.
Good night.
들어가요.
네.
아침에는 배수진 씨의 그 짜장라면을 가져다 준 우리 김재열 씨가 밤이 돼서는 이제 효정 씨한테 직진을 했습니다. 근데 뭐 시간이 없으니까. 예.
하루 만에.
이제 효정 씨가 받아줄지가 사실 그게 관건이죠.
뭔데 그거? 진짜 이러다가 방금 가져와가지고.
헐, 뭐야. 어떡해.
뭔데? 효정 씨한테 온 거야, 다? 오, 대박. 와.
미치겠다.
대박.
대박.
아침 9시부터 10시, 1시간 사이로.
진짜 적극적이야.
가져야 갔나? 일어나 놨구나.
자기 쪽지 없어진 거 봤어.
가보자.
수진 씨죠?
네?
수진 씨. 쪽지.
저요?
네.
네, 몰라요.
아니, 그러니까 오늘 효정 씨한테 보냈나? 이니셜.
너 원래 수진이었잖아, 이거야.
다 알고 있는 건데 여자들도.
그래서 기다리는 거야, 일찍 와서?
좀 그렇죠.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솔직해.
어머, 어머, 어머. 뭐 무슨 데이트 하시려고요?
저는 그분이면 돼요.
응?
그분이면 돼요.
뭐야? 아, 따라가는 거예요?
네.
아, sweet해.
코스 뭐 알지도 못하는 코스 뭐가 중요하겠어.
아, 맞아, 맞아. 어디 갈지 아무도 모르니까.
네. 죽겠어. 죽겠어. 죽겠어.
아, 진짜 피가 마르나 보다.
아, 재열 씨 얼굴 이렇게 자세히 보는 거 처음이에요. <laughs>
원샷 되게 많이 나오죠.
그렇게 노선 정리된 거?
네, 저는.
어저께 여기 나와갖고 잠깐 얘기했었던 내용들 있었으니까 뭐 유추해 볼 수 있었지 뭐.
어떻게 보면 이게 이렇게 된 거죠? 네. 네, 그렇죠. 자기소개하고 나서. 네.
발견했다.
어떡하냐?
발견했어요.
어떻게?
뛰어 들어가겠지.
Hi.
잘 잤어요?
머리도 못 말리고.
네, 그냥 잠깐 왔어요.
도장 찍으러 온 거죠?
네. <laughs> 뭐야 이거?
야, 아예 못 도망가게 한다.
찍으라고 주는 거야. 와, 남자다.
나 추워.
추워. 나는 내일 마셔. 오케이. 근데 내가 원래 호감 없다 생각했어요?
저한테요?
네. 그러니까 첫날부터.
네. 첫날 그 첫인상 때부터.
아.
뭐라고 하나 보자고 재치 있게.
그러면은 이 사람 갑자기 왜 뜬금없이 이랬겠네?
아니요, 뜬금없진 않았지. 왜냐면은 우리 직업이랑 나이랑 자녀 공개했을 때니까.
그쵸. 네.
뜬금없는 게 아니라 오히려 수가 보인다고 그래야 되나? 그냥 뭐 그냥 진실된 마음인가에 대한 그 question이 드는 거죠.
효정 씨는 솔직하네요.
아, 손이 떨리겠다.
그 짜파게티가 있었기 때문에.
네.
그것 때문에 더 오해한 거 아니에요, 사실?
아니요, 짜파게티가 그냥 이 사람은 그냥 그 사람한테 직진을 하는구나라고 당연히 생각했죠.
네.
아, 사람들이 이제 조금씩 직진을 하네?
어떻게 할 거야?
내가 아무 호감도 없고 관심도 없었던 사람한테 그렇게 밤에 불러가지고 기회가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으니까 내일은 저와 같이 시간 보내요라고 말을 했을까요, 근데?
네. 네네. 네네. 네. 네. 그거는 그거고, 그거는 알겠는데.
아, 그건 알겠는데?
네, 그건 알겠는데 이제 그때 전과 후가 너무 다르다 이거지.
아.
네.
그래서 사실 첫인상은 제일 좋았어요.
그랬어요, 제가? <laughs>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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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그리고
아, 진짜 몰랐네. 네.
아, 저렇게 얘기하면 안 돼.
저거 안 돼.
그랬으면 왜 배수진 씨한테 그랬어요? 이렇게 되는 거지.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계속 같이 나갔잖아요.
네, 네, 마트랑 뭐.
마트랑 그다음에 볼링장, 그다음에 오늘은 뭐 내 의지대로 왔지만 사실.
네. 네. 네.
근데 뭐라 그래야 되지? 되게 편했어요.
편한 게 좋은 거예요?
아, 근데 이게 아, 어렵다.
<laughs>
<laughs> 어려워.
그러니까 뭔가 설명이 잘 안 되는 거지.
할 말이 없지.
말이 없어졌어.
분위기 안 좋지.
이제 빠져야 돼, 그냥.
그러니까 사실 그 잘못된 판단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오판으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은 도박인 거죠.
도박까지 나왔어.
도박. 자, 일단 들어봅시다. 도박이 그래가지고.
자꾸 비유하게 되거든요.
네.
도박인 거죠. 그러니까 이게 시간은 한정돼 있고, 네. 아, 내가 무슨 말을 이렇게 핑계만 되는 거야. 네.
아니에요. 저는 점점 이해를 하려고 하면서 듣고 있어요. 네.
오.
근데 저는 그분이 이제 수진 씨?
네네네.
네. 그러니까 이제 제가 생각했던 기준에서는 다 오버가 되셨어요.
네.
일단 가장 1순위 나이였어요, 사실.
나이가 너무 어려?
네.
네.
그다음에 두 번째는 유명인의 자녀분.
네. 네.
그다음에 이제 그 유튜버라는 직업도 제가 생각해놨던 기준에서는 네.
네.
제가 생각하는 이상형과는 또 거리가 먼
네.
그런 거였죠.
대중의 관심을 받는 직업이 좀 부담스러울 수 있죠.
너무 집중돼 있는 게. 아, 이게 진짜 솔직한 얘기입니다.
그럼 이제 솔직해야 돼. 뭐 그럴 수 있죠.
그쵸,
이제 뭔가 나도 좀 진정이 된다.
이제 솔직해지고 있다.
효정 씨는 그래도 이 관계를 좀 뭔가 되게 소중하게 여기고 그런 것들이 좀 보였다라고 해야 될까? 네.
뭐 그런 거 저에 대해서 좋게 봐주셨다는 거는 진짜 고마운 일이기도 하고, 근데 빠진 점이 있어요.
빠진 점이 어떤 점?
그러니까 수진 씨가 좋았다가 수진 씨가 안 좋아진 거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 사람이 안 좋아진 거지. 그렇다고 제가 좋아졌나? 그건 또 다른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안 좋아지면서 상대적으로 내가 좋아진 거지.
상대적인 거라기보다는 그 어떻게 보면 이거잖아요. 이렇게 있었는데 어떤 거는 반감하고 올라가고, 이거는 상대적인 건 아니잖아요.
네.
얘기하지 말아야 돼. 더 이상 이제 좀 얘기를 듣고.
이거 안 된다고 이거.
이걸로는 약해. 이걸로는 약해.
이거.
아, 야, 불안한데?
아, 하필 또 배야, 배. 배에서. 딱 그 타임에 낚싯줄도 꼬였어. 낚싯줄 꼬였어. 꼬이고 말았네. 아무튼, 알겠습니다.
아, 이 둘은 어떻게 될까요?
뭔가 다른 기분이 든다거나 그런 게 있나요?
궁금한 거에 대한 답을 얻어서 훨씬 뭐 긍정적이 됐지, 전보다는.
어?
어? 긍정적이 됐어?
저는 몇 점이었는데?
전?
네.
점수? 몇 점 만점 이런 게 있어요?
100점 만점?
100점 만점?
여기 들어올 때하고 이제 나갈 때 점수.
아, 뭐 들어올 때는 <laughs> 들어올 때는 아니 한 20점, 아니 한 20점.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20점? <laughs> 아, 50점도 안 됐구나. 야, 한번 기대되는데 그럼 나갈 때 나 지금은?
떨려, 어우 떨려.
제가 한 80점만 나와도 지금.
6, 70?
에이, 너무 너무 짠데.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요.
에이, 너무 너무 짠데.
너무 짜요?
아, 그걸 실망하면 안 되지. 지금 어떻게 훈련하는데 저거.
근데 저는 박효정 님이 의외로 관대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진짜?
괜찮은 분
저는 배 탔을 때 끝까지 이해를 못할 줄 알았는데.
네.
사실 그 감정이라는 게 말로 다 정의를 내릴 수는 없는 건데 그 상황에서 계속 이제 변명도 했지만 뭐 자기 진심을 이렇게 보이려고 했던 게 그게 조금 좋아 보이지 않았을까 오히려.
네. 네.
<laughs> 복구.
에?
우리 손해 복구.
오케이. 아, 힘들다. 주식하기 힘들다. 에?
<laughs> 손해 복구.
에? 힘들어. 네, 지금은 본집에 있어서 요리 조리를 할 수가 없지만.
<laughs> 이게 뭐야, 만두?
내가 만드는 거다.
아, 요리
오.
응.
잘한다고? 대박. 오, 잘하네.
짬뽕도 해보고.
이제 어필 타임인 거예요, 지금. <laughs> 이제.
그러니까 이제 나온다.
다행이다.
요리를 저렇게 잘하는데 배수진 씨 때문에 마트를 갔었던 거잖아요.
네. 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지금 효정 씨랑인데 그런 얘기를 뭐 하랍니까?
거의 다 왔는데.
그러면 요리하고 싶었겠다. 첫째 날.
아, 그리고 맞다.
얘기한다.
왜 나갔냐?
응.
예.
아, 왜 나갔냐?
그러니까 왜 장 보러 나갔냐?
그거 맞아.
왜 장 보러 나갔냐?
저 아닌 거 알고 있어요.
아니.
저 아닌 거 알고 있어요.
아니야, 왜? 두 분 있었기 때문이지.
아이고.
아.
아, 지금 이게 거짓말한다.
이야!
이거 거짓말이다.
재열아! 아, 저보다 어리.
우리가 다 아는데, 그죠?
아, 요거는 또, 아.
아니, 그분 얘기하지 마.
<laughs> 저 아닌 거 알고 있어요.
짜빠 얘기하지 마.
<laughs>
작용한 거죠.
점수 다시 또 마이너스 되겠다.
진짜?
아, 또 내가 내 무덤 팠어.
다시 이제 웃음기가 딱 없어졌어요, 이제.
와, 어떡해.
또 당황한다, 또 당황한다, 또 당황한다. 저 표정 나왔다.
아, 진짜?
눈을 감아. 아, 잠깐만. 눈을 감아. 아, 잠깐만. 아, 이거 아니잖아. 아니야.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잠깐만. 왜 안 나오지, 가사가? 아, 다시, 다시, 다시. 눈을 감아도 보여. 그대는 나만의 천사. 사랑하면 서로를 알 수가 있어. 그대만을 위해서 살겠어.
와, 잠깐만. 아까 더
잘했다.
분위기가 좋네 그래도.
아, 그래도 부르는 게 어디야.
그럼.
못 부르는데.
나는 너무 좋은데.
그래요?
그래요?
좋아요?
저런 남자 너무 좋아. 저런 자신감.
그러니까 그 뭐 음이 맞던 뭐
뭔 상관이야.
우리 얼마나 남은 거예요?
오늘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선물 있어.
선물?
어, 선물 있어.
진짜?
어? 아.
실망인데?
<laughs>
나 진짜.
아니,
이거를 왜?
아니, 뭐든 잘해보려고 한 거잖아요. 아니야. 잘해보려고 한 건데 왜?
아, 근데 저거는 아무나 주는 거잖아요.
아니, 그래도 그 노력을 우리가 좋게 봅시다. 우리 재열 씨가 노력을 하잖아요.
아, 거의 다 왔는데.
아니, 우리 이쪽에 들어갔는데
네.
팔더라고요.
이거 다 하나씩 사신 거 아니에요? 이거 다 하나씩 사신 거 아니에요?
나.
아, 진짜? 어떻게, 이제 우리 어떻게 해요? <laughs> 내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아, 솔직히 같이 내렸으면 좋겠죠. 아니면 내가 손잡고 내릴 거야.
아, 진짜 어떡하지? 어떡하지? 우리 어떡하죠? 고마워요, 이거. 센스 있네.
좋겠어.
뭐예요?
네.
좋겠어.
아, 너무 귀여워서 같이 내려야겠다.
아, 진짜. 아, 어떡해.
같이 내려요.
<laughs> 진짜 마지막이다.
나.
손 잡아야 돼?
어떻게?
아직 손 아직 아닌데?
자, 선택, 선택! 같이 내려?
오빠.
잠깐만.
탄생. 내리는 거지, 봐봐.
자, 첫 번째 커플이 탄생했네요. 예, 우리 예상했던 대로.
재열 씨가 그동안 저를 위해서 많은 거를 준비해 주셨던 걸 알아가지고 해드리고 싶었었어요. 6시에 퇴근하고 얘를 만들어 왔어요?
그래서 퇴근해서 여기 20분 걸리니까.
진짜 만들었어?
아, 너무 행복하니까 위기가 있었으면 좋겠어.
그러니까.